강화 유리는 사랑. 스마트워치를 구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액정이 깨졌다. 아, 놔. 도대체 언제 깨진 거야? 언제, 어떤 행동했을 때 깨졌지? 주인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는다. 스마트워치는 주인을 원망하는 표정으로 금이 가있다. 그래, 미안. 상처를 입혀서 미안하다. 주인은 기억나지 않지만 스마트워치가 입은 상처에 대한 책임을 져야 했다. 빗물이라도 들어가면 큰일이었다. 주인은 늦기 전에 비싼 대가를 치렀다. 다시 상처 입히지 않겠다는 약속으로 강화 유리를 덮어주었다. 깨진 스마트워치를 보며 인간관계를 떠올려 보았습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은 기억나지 않지만 상대방 마음에 상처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 때문에 상처되었는지 자신은 모를지라도 상처된 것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상대방과 끝까지 가고 싶다면 말이죠. 다시 마음에 상처되지 않도록 강화 유리를 덮어야겠습니다. 인간관계에 강화 유리를 덮는다는 걸 무엇으로 표현하면 좋을까요? 골로새서 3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과 같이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는 띠입니다.